이십사만 팔천백칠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샘표식품입니다. 샘표식품, 은, 는 동사는 이천십육 년 칠월 일일 샘표로부터 인적 분할되어 식품 제조, 가공 및 판매를 담당하는 식품사업 부문을 영위 간장, 된장, 고추장 등 전통 장류부터 요리 에센스 연두, 프리미엄 서양식 폰타나, 원물간식 질러 등 다양한 음식료를 제조, 판매 폰타나, 판테너 라는 독립 브랜드를 도입하여 엄선한 원료로 세계 각국의 정통 요리법을 구현, 브랜드 인지도 확대를 통한 매출 증가 추세. 기업 개요 대시 이천십육 년 칠월 일일 샘표, 구 샘표식품, 의 사업부문 분할로 동사는 식품사업부문을 영위, 샘표는 지주사업부문을 영위 대시 동사는 경기도 이천, 충청북도 영동, 세종특별시 조치원 등의 공장을 두고 식품 제조, 가공, 판매업 및 무역업 등을 사업 목적으로 하고 있음 대시 간장을 비롯 된장, 고추장 같은 전통 장류 제품부터 소금, 식초 등의 조미식품, 국수, 차 등의 가공식품을 주로 생산하고 있음. 재무 대시 장류 판매가 증가한 가운데 폰타나의 파스타소스, 수프 판매 증가, 티아시아의 라인업 확대, 제품 가격 인상 등으로 전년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매출 증가에도 원가 구조 저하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영업수지 저하로 외환차익 증가, 법인세 비용 감소에도 순이익률도 하락 대시 소비심리 부진에 따른 내식 증가로 장류 판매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연두의 해외 시장에서의 인기, 폰타나, 세미네부엌 등 제품 라인업 확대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 기준 장마감 샘표식품의 시가총액은 천팔백팔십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샘표식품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육백사십구 위입니다. 샘표식품의 상장 주식수는 사백오십육만 팔천이백팔십육 주입니다. 샘표식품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샘표식품의 피이알은 십구 점 오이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사 점 구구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십이 점 일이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이천팔백육십팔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사만 구천칠백팔십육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칠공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이천백팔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팔이 배, 오만 사백팔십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영 점 사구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사백이십팔 번지억 원, 이백삼십오억 원, 백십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삼백육십일 번지억 원, 이백삼십칠억 원, 백삼십일억 원입니다. 샘표식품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오십사 번지 공칠 퍼센트 사인이고 유보율은 구천팔백팔십사 점 육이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육백이십오 점 칠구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칠 점 이오 더하기 영 점 육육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팔십칠 점 구오이며 전일 대비해서 구 점 구일 더하기 일 점 일삼 퍼센트 사인 상승.